오늘도 충만해지는 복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잠시 말씀 나눌 때 말씀이 깨달아지게 해주시고 전하는 종도 듣는 교우들도 주의 음성 듣는 귀한 시간 되게 해주옵소서. 성령님을 인정합니다. 환영합니다. 모셔드립니다. 우리를 가운데 충만하게 충만하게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도 거저오지 않고 물질 드리는 손길을 주님 기뻐 받아주시고 씨앗이 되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에스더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에스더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구약성경 에스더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이 말씀을 저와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니 대궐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대궐문에 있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하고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일이 어찌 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였더라. 하만이 모르드개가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노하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아하수에로 왕 제이십 년 첫째 달 곧 니산월에 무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 곧 제비를 뽑아 열두째 달 곧 아달월을 얻은지라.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아뢰되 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나이다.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내가 은 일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의 금고에 드리리이다 하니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유다인의 대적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이르되 그 은을 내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희 소견에 좋은 대로 행하라 하더라. 첫째 달 십삼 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어 하만의 명령을 따라 왕의 대신과 각 지방의 관리와 각 민족의 관원에게 아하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쓰되 곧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치니라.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열두째 달 곧 아달월 십삼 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이 명령을 각 지방에 전하기 위하여 조서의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날을 위하여 준비하게 하라 하였더라. 역졸이 왕의 명령을 받들어 급히 나가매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아멘. 아, 우리의 정체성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하수에로 왕, 우리가 아, 지금 십이 년째, 그러니까 시기적으로 보면 아, 에스더가 왕후가 된 지 벌써 시간이 오 년이 지난 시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는 이제 아, 에스더의 주인공들이 다 등장하는 하만, 아하수에로 왕, 또 모르드개, 에스더, 이 네 명의 주인공이 직접 등장하는, 그리고 갈등이 시작되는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잠시 두 가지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 하만의 모습인데요. 하만, 이 하만은 어떤 인물입니까? 하만이 누굽니까? 예, 예. 하만이 누구지요? 오늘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아각 사람이다. 예. 아각하면 뭐가 떠오르십니까? 사울 왕이 아말렉 사람 다 진멸하라 라는 명령을 사무엘에게 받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거죠. 그때 사울이 살린 사람이 아각 왕이에요. 아각 왕. 그러니까 아각, 이 아각은 사람의 이름이 아니라 직위입니다. 직위. 아각. 오늘 본문 말씀에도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그러니까 직위, 이 하만은 아말렉 족속 중에 왕족으로 볼 수가 있는 사람이에요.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 이 하만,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하만이 결국에는 유다 사람들을 다 진멸하려고 하죠. 이 하만은 어떤 사람인가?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아, 그 왕에게 뇌물을 주는 은 일만 달란트로 어, 이 왕에게 뇌물을 주고 모든 사람들이 마치 왕을 그 대하는 것처럼 하만에게 절을 하는 이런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하, 하만은 모든 사람들이 마치 왕을 대하는 것처럼 하만이 지나갈 때 절을 하도록 만들었어요. 오늘 본문 말씀 일 절에도 모든 대신 위에 두었다. 이 절에 대궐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예. 아, 대궐의 모든 사람들이 하만에게 절합니다. 갑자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난 겁니까? 하만이 일 장, 이 장에는 전혀 등장하지 않는 인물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 삼 장에 이렇게 갑자기 등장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우리가 좀 배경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제이 페르시아 전쟁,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살라미 전투에서 그리스 군에게 크게 대패합니다. 이십만 대군이 가서 얼마 살아오지 못하고 대패하고 와요. 그러니까 아하수에로 왕이 그 이 차 페르시아 전쟁을 통해서 아주 절망, 그리고 모든 것을 그냥 포기해버리는, 왕의 직무도 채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의기소침해져 버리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모든 직무를 다 하만에게 맡깁니다. 한 사람에게. 그리고 왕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러니까 지금 하만이 모든 걸 좌지우지하는 상황이에요. 왕처럼. 그러니까 모든 대신들도 왕을 대하는 것처럼 하만을 대할 수밖에 없는 그런 배경이었던 거죠. 이 하만이 뇌물을 왕에게 주면서 모든 걸 자신의 뜻대로 하는 권모술수가 뛰어난 하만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좀 주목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 이 하만이 모든 걸 자신의 뜻대로 좌지우지하다 보니까 교만한 모습으로 분노를 참지 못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오늘 오 절 말씀, 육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해요. 하만이 모르드개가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분노하는, 매우 노하더니 그들이 모르드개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지금 매우 노하였다. 예, 분노가 하만의 마음속에 가득했던 거죠. 예. 근데 이 분노가 그냥 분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고 자신에게 절하지 않는 모르드개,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죽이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모르드개와 같은 유다 사람들을 다 죽이기로 결, 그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십삼 절에 보면 거기서 그치질 않아요. 이 하만의 분노가 극에 달해서 십삼 절에 보면 우리 십삼 절 말씀 같이 합독해 볼까요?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열두째 달 곧 아달월 십삼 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예, 한 사람 모르드개가 절하지 않은 그것 때문에 열받아서 유다 사람들을 다 죽이기로 하고 거기서도 분이 그치지 않고 어떻게 하냐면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다 도륙하고, 예, 그리고 재산을 다 몰수하는. 그러니까 이 하만이 이 분노가 노가 계속 점점 점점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요. 예. 여기서 우리가 한번 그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분노는 지난번에도 우리가 함께 살펴봤던 것처럼 분노는 누구든지 할 수 있습니다. 분노가 화내는 것 자체가 잘못은 아니에요. 우리 모두가 화가 날 수 있어요. 성경도 그걸 전제하고 있어요. 분을 내어도 해가 질 때까지 그 분을 내지 말아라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께서도 의분을 가지셨고 의분으로 상을 둘러 엎으셨습니다. 분노는 우리 모두에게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분노를 얼만큼 스스로 다스릴 수 있느냐, 이게 관건이고 이게 크리스찬들의 모습이라는 것이지요. 저와 여러분, 우리가 이 저녁에 저와 여러분이 스스로 어떻게 분노를 다스리고 있는가, 이걸 점검하고 분을 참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도 분노, 화가 날 때 잘 못 참아요. 근데 화가 날 때 어떻게 참을 수 있냐면 성경 말씀을 우리의 마음속에 새겨보면서 우리가 분노를 참아낼 수가 있는 것이지요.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분노를 계속 품고 있다 보면 결국에는 마귀가 틈을 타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분노를 빨리 스스로 표출하고 그 분노를 다스릴 수 있는 훈련, 그게 바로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이지요. 한국 사회는 특별히 더 이 분노의 사회입니다. 앵그리 사회, 분노 사회, 성난 도시, 성난 청년, 예, 분노가 어떤 통계조사를 보니까 서울대에서 통계조사를 했는데 한국 사람들이 울분, 분노를 독일인보다 여섯 배 많이 분노가 쌓여 있대요. 그러니까 뭐 피씨방, 과거에 우리 피씨방 사건 아시잖아요. 피씨방 게임하다가 옆에서 뭐라고 했더니 칼 가지고 와서 죽이고, 분노가 쌓여 있는 거예요. 그 안에 내재가 돼 있는 것이죠. 조금만 뭐라고 하면 옆 사람이 분노가 일어가지고 소리를 버럭 질러버리고, 예, 소리만 지르는 게 아니라 멱살잡이하고, 멱살잡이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더 큰 폭력과 살인으로 이어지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왜 우리가 분노합니까? 분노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죠. 꼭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우리가 내 노력대로 보상받지 못했을 때, 내 땀, 내 수고, 헌신을 알아주지 않을 때 우리는 좌절하고 분노합니다. 출발선이 다르고, 그렇지만 출발선이 다르지만 열심히 노력하면 공정한 대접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살았는데 그만 세상이 공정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을 때 분노가 일지요. 그 분노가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 분노를 우리가 어떻게 다스릴 것이냐, 이것이 저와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에게 주어진 과제인 것이지요. 하만, 하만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분노가 점점 커진 거예요. 그리고 그 분노를 스스로 컨트롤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그 커진 분노로 한 사람에게 가야 될 분노가 유다민족에게 갔고, 유다민족 전체에게만이 아니라 노약자들에게 갔고, 그리고 결국에는 그 분노가 돌아서 누구에게 간 것입니까? 하만에게 돌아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이 분노가 일어날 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걸 이 저녁에 다시 한번 점검하고, 우리 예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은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겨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이 이 저녁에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길 수 있는 그런 마음이 회복되는 복된 저녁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분노가 줄어들게 되고, 분노가 줄어들게 되면 결국에는 이 분노가 무엇입니까? 나를 태우는 거죠. 결국에는 이 분노를 계속 품고 있으면 내가 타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내 가정이, 내 일터가, 내 관계들이 다 없어지는 그런 일이 바로 분노인데, 이 저녁에 우리가 혹여나 오늘 하루 분노가 일어났다면 이 저녁에 다시금 기도의 시간에 예수님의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고, 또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길 수 있는 그런 은혜 역사가 있도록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이 하만이 아니라 이번에는 모르드개를 함께 살펴보길 원해요. 오늘 본문 말씀에 이 모르드개가 이 절 말씀에 보면 절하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오늘 본문 말씀 이 절 우리 다시 한번 합독해 볼까요? 대궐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뭐 모르드개는 통뼈입니까? 왜 절을 안 하는 겁니까? 다 절하는데, 다 고개 숙이는데 왜 모르드개만 뭐가 특출났다고? 직위가 높은 것도 아닌데 왜 절을 안 하는 겁니까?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 그런 겁니까? 여러분들은 그 이유를 아시나요? 왜, 왜 절을 하지 않은 겁니까? 네? 지금 왕이 다 절하게 만들었는데 사회생활하면서 직장생활하면서 고개도 좀 숙일 수 있어야 되고 절하라 그러면 좀 절도 해야 되는데 모르드개는 도대체 왜 절을 안 한 겁니까? 그래서 왜 사단을 이렇게 이뤄낸 겁니까? 자기만 죽, 죽을, 죽을 위기가 아니라 모르드개 때문에 다 죽게 생겼어요. 유다 사람들이. 유다 사람들만 죽는 게 아니라 애들까지 재산까지 다 몰수되게 생겼어요. 왜 도대체 모르드개는 절을 하지 않은 겁니까? 이런 사단을 왜 일으킨 겁니까? 그 이유를 성경 아무리 찾아봐도 정확하게 뭐라고 얘기하진 않아요. 근데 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임을 알렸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일이 어찌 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였더라. 예. 여기서 힌트가 바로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다. 그러니까 모르드개가 절을 하지 않고 고개를 숙이지 않았던 이유는 뭐냐면 개인적으로 감정이 나빴기 때문에, 하만을 싫어했기 때문에가 아니고요. 예. 신앙, 이 유다인 신앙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 모르드개가 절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하나님 앞에서 정체성을 가지고 죄악과 사단과 타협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과거에 어, 비슷한 적용이 뭡니까? 유관순 누나. 예, 지금은 뭐 우리가 맨날 누나라고는 부르는데 연세가 아마 지금 살아계셨으면 예, 할머니 예, 돌아가셨을 나이일지도 모르죠. 여하간 이 동, 독립을 위해서, 조국 독립을 위해서 목숨을 바쳤던 우리 선조들, 수많은 선조들이 있잖아요. 타협하면 되는데 성씨 개명하고 그냥 일본 왕에게 절하면 되는데 그들이 신앙의 정절을 지킬 뿐만 아니라 조국에 대한 그런 뜨거운 마음으로 결국에는 절하지 않고 창씨 개명하지 않고 우리 조국 독립을 위해서 그분들이 일생을, 자신의 귀한 생명을 바친 것 아닙니까? 다니엘도 마찬가지지요. 다니엘이 이제 정적들이 자기를 죽이, 죽이기 위한 유일한 방법, 자기 신앙으로, 그래서 왕 외에는 아무 곳에도 절하지 못하도록 했는데 다니엘은 창문을 열어놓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엎드려 기도했지요. 신앙의 정절을 지킨 것이지요. 정체성을 지킨 것입니다. 위기가 왔지만 결국에는 그 위기 속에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지켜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도 신앙의 정체성을 지킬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모르드개는 왜 자신이 유다인, 유다인이라는 것을 밝히면서 무엇을 기억했을까요? 아마 성경에 많은 내용들이 그 모르드개의 마음속에 있었을 거예요. 출애굽기 십칠 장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여호와 하나님이 말씀하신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말렉을 철저하게 멸하도록 명령하셨어요. 왜냐하면 출애굽한 다음에 가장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웠던 대상이, 전쟁 대상이 아말렉인데, 이 아말렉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라엘을 앞에서 공격한 게 아니고 뒤로 돌아와서 노약자들을 공격했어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너무 미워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가나안 땅으로 진격해서 들어갈 수 있는데 아말렉과의 전쟁으로 인해서 그들의 사기가 급격히 떨어졌고 비열한 방법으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했던 아말렉, 그 아말렉을 사단으로 여기시면서 그들을 진멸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신명기 이십오 장 십구 절에도, 그러니까 신명기는 이 포로 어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 세대들에게 주신 말씀이거든요. 이 세대에서도 이렇게 말씀해요. 신명기 이십오 장 십구 절에 보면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여호수아에게 그리고 이 세대들에게 말씀하기를 기억에서 완전히 지워버릴 수 있도록 아말렉을 멸하라고 말씀한 거예요. 그런데 그 명령대로 순종하지 못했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사울 왕, 그러니까 이 오늘 모르드개가 베냐민 지파잖아요. 사울 왕도 베냐민 지파예요. 이 모르드개는 사울 왕의 거의 후, 바로 직계 후손입니다. 그러니까 왕이었을 때 아말렉을 멸할 수 있었는데 사울 왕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명령 앞에 순종하지 않고 아각을 살리고 아말렉을 살렸지요. 이 역전되었습니다. 똑같이 아각의 후손 하만이 지금 오히려 하만이 권세를 가지고 왕처럼 유다 사람을 괴롭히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사울 왕이 순종하여 아말렉을 멸했다면 이런 위기도 유다 사람들에게 다가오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 역사적인 배경을 이제 모르드개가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 역사적인 배경 가지고 자신의 정체성을 지켜나갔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세상 속에서 거룩한 삶을 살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신앙의 그 정체성을 지킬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를 위해서 우리가 고난도, 주를 위해서 때때로 하나님 신앙을 가지고 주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헌신하고 드리는 모든 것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기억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모르드개처럼 세워지는 그런 복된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내가 이래봬도 어려움이 와도 고난이 와도 하나님을 섬기는 일, 주를 섬기기 위해서 드리는 헌신, 주일 성수라든가 또 십일조 생활이라든가 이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헌신하며 드리는 그 헌신을 우리 하나님께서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우들이 그런 믿음의 결단이 이 저녁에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만의 모습을 보며 우리의 모습을 비춰봅니다. 분노가 화가 다가왔을 때 나는 그 분노가 점점 커지는지 아니면 그 분노를 해가 지지 않도록 그 분을 절제하며 다스리고 있는지 주님 이 저녁에 하나님 앞에 나의 모습을 세워봅니다. 주님 깨닫게 해주시고 도와주셔서 분노가 쌓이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분을 다스리고 또 상대방을 나보다 낮게 여기며 그렇게 믿음의 길로 순종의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의 마음을 주장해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모르드개처럼 신앙의 정체성을 지키길 원합니다. 어떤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을, 하나님의 자녀답게, 어떤 고난이 다가와도 주를 섬기는 일을 최우선순위로 잡고 그렇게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아까 드렸던 찬양, 마지막 드렸던 찬양 함께 드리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다시 한번 예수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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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